안녕하세요. 뜨개생활입니다. 오늘 만드실 가방은 하루 가방인데요. 이 하루 가방은 두꺼운 실과 왕코 바늘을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름이 하루 가방이에요. 마음만 먹으면 하루 안에 뚝딱 만드실 수 있거든요. 자, 이제 동영상을 보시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해 보세요. 먼저 이 하얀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매직링을 따라해 볼게요. 1단, 2단, 3단, 4단인데 이 1단 가기 전에 동그라미가 있어요. 이 동그라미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손바닥 위에 이 실을, 꼬리실을 검지 위에 올리시고 검지에 이렇게 한 바퀴, 두 바퀴 돌리세요. 다시요. 뒤에서 이렇게가 아니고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서 오른손에 잡으면 하나, 둘, 세 가닥이 잡힙니다. 오른손에. 그래서 왕코바늘을 이렇게 코바늘을 지시고 가운데 넣으세요. 그리고 검지로 풀리지 않게 잡고 왼손은 실을 잡아야 되겠죠. 코바늘에서 이 왼손 실 잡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약지와 새끼손가락 사이에 실을 넣고 실을 이렇게 올려서 검지에 걸치시고 엄지와 중지는 여기 요 말린 부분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힘있게 잡아주시고 이 코바늘은 실 뒤로 가서 그냥 이렇게 가져오시는 거예요. 실 뒤로 가서 가져오세요. 이렇게 왼손 안정적으로 잡아주시고 여기서 사슬뜨기를 할 거예요. 코바늘을 실에 등지고 이렇게 해서 가져오기. 한 코. 다시요. 또 등지고 가져오기. 두 코, 세 코. 자, 요게 지금 뭘 한 거냐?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가 있고 또 사슬뜨기, 이게 동그라미 세 개가 사슬뜨기 표시예요. 하나, 둘, 세 개가 돼 있어서 제가 지금 하나, 둘, 셋 이렇게 기둥코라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도안대로 요 도안대로 한번 따라해 본 거예요. 그 다음에 보시면 T자에 이렇게 작대기가 돼 있죠. 한길 긴뜨기거든요. 여러분이 이 가방에서 계속 반복해야 할 기법인데 한길 긴뜨기는 자, 왼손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한길 긴뜨기 갑니다. 코바늘 잡아주시고 실을 등에 대고 감아서 가운데 이렇게 등지고 감아서 가운데 구멍으로 들어가요. 구멍으로 가서 들어가서는 실 뒤로 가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실 앞으로 이렇게가 아니고 실 뒤로 가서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바늘에 세 가닥이 걸려 있죠. 그러면 다시 등지고 실을 두 가닥 빼고 두 개 있을 때 또 감아서 두 가닥 빼는 거. 요게 한길긴뜨기예요. 한길긴뜨기가 몇 개 있어요. 지금 요 기둥코 3개 세운 거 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기둥코 하나하고 한길긴뜨기 하나 했어요. 앞으로 10개의 한길긴뜨기를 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감아서 감고 풀리지 않게 이렇게 좀 잡아주세요. 가운데 들어가서 데리고 와서 감아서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기. 반복입니다. 감아서 가운데 들어가요. 세 가닥 걸려 있으면 감아서 빼고 감아서 빼고 다시 감고 가운데 점점 좁아져요. 구멍이 들어가서 감아서 두 개 빼고 감아서 두 개 빼고. 자, 몇 개 했나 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했어요. 이 기둥코까지 해서 5개예요. 우리 총 12개 해야 돼요. 감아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자, 요렇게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기둥코 세운 곳까지 12개 했어요. 자, 그래서 뒤에 꼬리실을 쭉 잡아당깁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가운데 구멍이 사라져요. 그래서 이걸 매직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도안에 보시면 기둥코 3개 세워서 한길긴뜨기 11번에서 총 12코가 기초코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까만 점이 있죠. 이렇게 동글려서 보고 돌아와서 까만 점이 있습니다. 까만 점은 빼뜨기인데요. 빼뜨기는 어떻게 하냐? 하나, 둘, 세 번째 기둥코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세 번째 바늘을 넣습니다. 어떻게 넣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께 편한 방법으로 하나, 둘, 세 번째 여기다 넣고 가져와서 빼뜨기 하는 방법. 요거예요. 자, 1단 완성입니다. 자, 두 번째 단 시작할 건데요. 두 번째 단 보시면 사슬뜨기가 돼 있고 한길긴뜨기가 그 다음에 있죠. 이 방향으로 우리가 지금 도안을 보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이쪽 부분에 좀 표시가 나서 안 예쁘거든요. 이 부분의 도안을 위치를 좀 바꿀게요. 우선 그림 도안대로 3개, 기둥코 3개를 세웠어요. 요거 3개 세웠어요. 그리고 이 그림 원래 도안으로 보면 한길긴뜨기를 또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요걸 하면 예쁘게 안 되니까 요거 생략하고 요 다음 코로 갈 거예요. 요 옆에 코, 여긴 기둥코 3개만 세우고 옆에 코로 갑니다. 그러면 여기 세웠죠. 그 옆에 코로 감아서 들어가는데 요 두 개를 잡지 마시고 뒤에 것만 잡으세요. 요 앞에 라인은 보시면 요렇게 다 라인이 살아있잖아요. 그쵸? 요 이랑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살려줄 거예요. 앞이랑을 살려주고 뒷이랑에다 바늘을 넣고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요렇게요. 근데 하나가 아니고 한 구멍에 지금 도안에 보시면 한 구멍에 두 개를 넣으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들어갔던 구멍에 다시 바늘을 넣어서 두 개를 해줬어요. 그러면 한 개, 두 개, 세 개. 다시요. 옆에 또 가서 네 개, 또 하나 같은 구멍에 넣어서 다섯 개. 이렇게 쭉 돌아갈 거예요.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씩. 이렇게 7, 8, 자, 보시면 첫 시작 코에 하나의 기둥코를 했고 모든 코에 두 코씩 해서 총 23코가 지금 됐어요. 마지막 한길긴뜨기 하나를 어디다 해주냐면 요 시작 기둥코 세운 요 코에다가 해줄 거예요. 여기 앞에 빼고 요 뒤에 걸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요 뒤에다 마지막 한길긴뜨기를 여기서 해줍니다. 요렇게요. 요렇게 해서 빼뜨기 할 거예요. 빼뜨기가 지금 여기 표시돼 있죠. 빼뜨기. 요렇게 해서 한 단의 마무리를 딱 마무리를 빼뜨기로 해줘야 연결이 되죠. 하나, 둘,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그냥 빼는 거예요. 이렇게 쭉 잘라서 빼주시고요. 요 짜투리 실은 안 보이게 요 뒤로 이렇게 앞니랑을 살려야 되니까 요 뒤에 거 하나만 이렇게 해서 실 뒤로 보냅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뒤에서 안 보이게 요 코 사이사이로 숨겨주시는 거예요. 한번 튼튼하게 하려면 요런 실 하나에 지지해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묶어주시고 이렇게 한 3번 정도 이렇게 통과해서 요 짜투리 실도 물론 숨겨주셔야 돼요. 이렇게 통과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자, 2단 완성입니다.